에, 와.
아, 진짜?
이거 유튜브에 올려, 올려도 돼?
두 개야?
그래.
그냥 해본 소리긴 하지만.
너 유튜브 해? 아직 안 하잖아.
어, 아직 안 해.
그냥 해본 소리래.
와.
짜라라라따.
와. 자, 잡고.
보여주세요.
와. 어떡해. 나 너무 떨려.
두근두근. 두근두근. 자, 뜯어봅시다.
네.
칼을 들고 와. 너 최애 하, 아이사 언니, 너는 누구야?
자, 잡고, 잡고.
야, 진짜 많이 주는데? 뭔가?
하나, 둘, 셋.
둘, 셋. 짠.
어, 진짜 많이 주는데?
오!
야!
어, 자연이.
나 아이, 아이, 야, 미친 거 아니야?
오! 야, 어, 모자 있다.
야, 왜 이렇게 많이 줘?
야! 야, 나 이 단발 언니, 풀명 언니.
야.
엥?
야, 미쳤음.
너 누가, 이 언니가 최애야?
나도 몰래, 나도 몰래, 나도 몰래.
아닌데?
어, 나 쟤 나왔어.
아!
나도 몰래.
부럽다. 여기 보여줘.
우와, 나도
얘 수민 그 사람임.
여기 보여줘.
나, 나 이 사람이랑
나 어제 이
아니, 얘들아, 여기 보여달라고.
바꿔줄래?
사람 인사하는 거 봤어.
보여주세요, 여기 은희씨.
아.
야, 근데 왜 이렇게 구성이 뭐가 많아?
야, 난 이 단발 머리 나 이, 이, 이 사람 인사하는 거 봤다고.
그치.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줘? 우와, 대박. 인생 네컷 같은 것도 줘.
그, 그거 아니야. 두 번째, 두 번째 막내.
보여줄게요.
두 번째 막내?
카메라.
뭐, 자기가 소개할 때 그렇게 하는데.
얘가, 얘가 막내 아니야?
그러니까 두 번째 막내라고 하던데.
지연아, 나 이거 바꿔주면 안 돼?
아, 나 쟤 세 명이란 말임.
이, 이, 이거 바꿔주면.
<laughs> 야니 단발 나왔잖아. 만족해, 만족해.
에, 에, 에.
이건 뭐야?
자.
보자, 나 이거 볼래.
이거는 뭐야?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오, 야, 내 것도.
개예쁘다.
아, 이건, 이건 네
이거는 같은
야, 미친 거 아니야?
명 다, 야, 너 손, 손, 손.
거네?
<laughs> 야, 손.
어, 이거 좀 찍고 있어.
<laughs>
아, 미안, 미안, 미안.
이것도 있고요.
아.
이
이건, 이건
와.
스티커는 약간
똑같은 거구나.
맞아. 이거는 같은 거.
아, 맞아. 이거 공식 향이래.
개예쁘다. 아, 진짜?
공식 향이래. 응.
맡아봐, 맡아봐.
맡아보겠습니다.
야, 좋아.
아, 어쩐지 무슨 냄새가 나더라.
어, 야, 진짜 신기하다.
어때?
야,
나도
공식 향.
향도 있어?
맡아볼래. 나도 어디를 맡아야 돼?
그냥 여기 맡으면 돼.
여기.
좋지?
음, 어,
우와.
근데 혹시 이거 누구 거임?
신기하다.
내 거.
좋다.
아.
어떻게 냄새를 담아온 거지? 어, 여기
공기계 들고 와.
야, 근데 진짜 존나 이쁘다, 이 사람.
점자도 있네. 뭐, 무슨 글씨야?
아, 미쳤다.
대박. 틴 프레쉬?
아, 개 이쁘다.
야, 근데 포카, 근데 확실히 여돌은 포카가 진짜 예쁘지 않아?
이건 다 이거인 건가?
어, 진짜.
그니까
셀카를 잘
그냥
먹어보고 싶게 생겼어.
찍으니까.
뭐든 나와도 약간 만족스러워.
그리고 스티커 두 개.
이 사진, 이, 이 언니 너무 예쁘지 않아?
아, 맞아, 맞아.
단, 풀뱅 언니.
언니 아니야.
언니 아니야?
<laughs> 언니 아니야.
언니라고 부르고 싶어!
아니야?
언니 아니야.
<laughs>
몇 살이야?
공사년생이야.
공사래.
에?
야, 나 이거 나와서 너무 행복해.
아, 좀 눈물 나.
나 양도 받을라 했거든.
진짜? 나도 볼래.
모자 체형.
아, 이거 진짜 예쁘다.
근데 나도 바로 단발, 단발 나왔어.
어.
난 너무 좋아. 또 이렇게 이목구비 뚜렷한 사람이. <laughs>
지금 유-,
공사라고?
너무 예쁘지 않아?
유튜브, 유튜브 찍고 있어.
응. 근데 나는, 나는 이
공사 너무 예쁘.
아, 존나 이쁘다.
언니, 이, 이 어디 갔더라?
자,
이 유진이가 좋아하는 언니.
대박.
포카 들어있던 자.
음.
아, 앞에 또 훑어주세요.
그리고 안에 분홍색이다.
어, 그렇네.
개이쁨.
안에 또 보여주세요.
앞에, 앞에 씨디가 있고.
시은? 이 언니가 시은이야?
오케이.
시은이,
야, 여덟 앨범
이름이 제이야?
제이, 응,
최고. 존나 예쁘다. 어디?
수민.
수민. <laughs> 근데 이제 이름 처음 봐. <laughs>
아, 개 이쁘다, 미친.
아이사 예쁘네.
예쁘다.
보여주세요.
제이 언니.
아, 어떡해. 더 사고 싶다.
아, 제이 너무 예쁘다.
어.
어, 진짜 예쁘다.
봐봐. 어, 개 예뻐.
야, 지금 미공포 주는 데서 앨범 하나 더 살까 고민 중이야.
아, 이거 그건가? Thanks to인가?
응, 응.
아, 예쁘다.
이거 언제 날라갈까?
이 언니가 세은인가?
진짜 하얘. 진짜 하얘.
이거 향수로 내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향수로 내지 왜 이렇게 놔뒀지? 이렇게 넣어뒀지?
티저 느낌인가?
그런, 아, 곧 있으면 향수 나올 것 같기도 함.
어, 예쁘다.
뭔가 이렇게 공식 향이 있으면 뭔가 나올 것 같긴 함.
나오면 무조건 사야겠어. 나 이 냄새 마음에 들어.
근데 사진이 몇 장 없네?
권유진, 권유진!
근데 구성이 좋잖아.
권유진!
어.
안 들리나 봐.
친구들, 점심시간이
유진아, 유진아.
권유진!
끝나고 한 시 이십 분경 생명과학실에서 만납시다.
아니, 제 과학교양 저 부른다, 이거.
아,
자, 포카 마지막 한 번 더 보여주세요.
네.
<laughs> 우리 채 나와서 다 너무 기뻐.
예.
이것도.
예.
봤어?
예.
야, 공식 향 맡아봐. 재은아.
아, 이 사진이야. 이, 이거 진짜
향도 있어?
어.
예쁘다.
우와, 쩐다.
아, 나 이거 나와서
미친.
그러니까, 아,
너무 기분이
어, 이게 진짜
근데
좋아.
예쁘다. 어, 뒤에,
이거 너무 예쁜데?
야, 근데 니 어떻게 딱 쟤가 나오냐?
뒤에도 예쁘네? 뒤에 이래요.
그니까. 와, 딱
미쳤네?
근데 너 채 누, 누구라고?
둘 중에 잡은 것 중에. 예.
이 언니.
아니, 세 명 있다며. <laughs>
그니까.
네가 좋아하는 애가 애제.
누구, 누구, 누구 좋아?
아니, 나 이 단발.
여기, 여기, 윤이랑,
아, 단발이야?
응.
세은이랑, 아이사.
채연.
나 이 세은 이 언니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맞아. 근데 동갑이잖아.
뭐?
나는 윤이랑 제이.
얘들 무조건, 무조건 싹 다 언니 붙이고 말아. <laughs> 뭐라고?
제이.
왜 이렇게 어려, 다들?
못 보겠다.
요새 다 어려. 우리가 좀 늙은 걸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다 어려, 진짜?
아니, 원래 이 나이쯤에 데뷔를 하는데 우리가 나이가 먹은 거야.
아, 그런 건가?
원래 대부분 이 나이쯤에 데뷔해.
아.
퇴장하세요.
뭐야, 이거?
<laughs>
갑자기 이거면은 전 남친 아니가, 이 정도면.
와,
어, 너 저거 여는 거 신기하다.
퇴장.
바꿔버리죠? 저, 저 현장을 찍어야 다.
개예쁘다, 윤.
찍어야 담, 이제 찍어야 함이랑 찍어야 댐이랑 정리해놔가지고. 아, 예쁘다, 저거 진짜.
어, 안녕.
어?
<laughs> 안녕.
안녕. 슬쩍.